어, 안녕하세요. 일반 직장인 신입 운동 유튜버 레벨 업, 업, 업입니다. 아, 지금 운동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데 비가 와가지고 시내버스 타러 지금 정류장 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진짜 지금 비가 오지게 오고 있습니다. 어, 참 이런 날씨 가운데 운동을 꼭 해야 합니까? 예? 미끼짱, 미끼짱 운동해야 돼 이거? 아, 나 이거 참나. 음, 날씨와 상관없이 할 건 해야죠? 아, 그런데 그냥 운동할 때는 재밌고 막 힘들고 하는데 막상 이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은 뭔가 외롭고 쓸쓸하고, 더군다나 비까지 와서 이거 거의 뭐, 아, 진짜 삼십 대 남자 인생이란 뭐. 아무튼 말이 또 너무 길면은 또 주작사니, 주작산다고 그러니까, 아, 다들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운동하실 분은 다 하시니까 그냥 오랜만에 갑자기 비 오고 그래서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아, 참나 이거 원. 아무튼 뭐 내일은 또 해 뜨겠죠 뭐. 그럼 다음 시간에 텐션 이빠이 올려서 한번 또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바이바이. 미키짱 인사해. 응, 바이바이. <laughs> 예. 하, 파이팅! 파이팅!